어둠에 빠진 자들을 사냥해볼까?
킬당 10감자 어시 5감자 데스 마이너스 10감자.
잠깐만, 데스 마이너스야. 잠깐만. 잠깐만, 그러면은 나 마이너스 <laughs> 50 감자 되면 어떡하는 거예요, 저? 이 휘장 보이십니까? 저 당당한 베인이라고요.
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.
오! 오! 룰루 화이팅! 룰루 화이팅! 룰루 화이팅! 룰루 화이팅! <laughs> 나이스! 서포 차이 오지구연. 물론 좋은 쪽으로다가. 어? 나이스! 잘한다! 잘한다! 아이고, 룰루 잘한다. 아이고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킬 못 먹었다. 와, 룰루 왜 이렇게 세? 룰루 왜 이렇게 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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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룰루 너무 잘해, 룰루! 여러분, 제가 못한 건 다 서포 탓입니다. 우리 룰루가 이렇게 잘해주니까 제가, 예? 이렇게 잘하는 거 아니겠어요, 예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았어. 아, 진짜 룰루 개 잘한다. 룰루님 믿고 들어갔습니다. 좋아, 좋아. 잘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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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다! 대포 5개! 모태 베인이라고?
미션 추가 이런 날이 없을 것 같아서.
분당 CS?
분당 CSX500.
야, 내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잭스 견제. <laughs> 잭스 투표한테 가라고 보내줬어. 힐 쓸 준비됐고요. 아씨. 어디서 나타난 모르가나야! 아! 죽었어! 안 돼! 죽었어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빼야겠다. 아씨. 도발해줘. 잠깐만. 잠깐만. 도발이 먹히잖아! 그래도 하나 죽였다.
적에게
아, 이거 가지 말고? 아니, 진짜 그 전에 끝나겠는데? 이게 맞아? 피한 것 같은데. 잭스 혼자 여기 있으라고 하고 나 밑으로 가야 되나? 아, 저기 있었으면 옷이 먹는 건데, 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킬 더 못 먹었다, 씨. 여기 미드에 있을걸. 안 돼! 킬 더 못 먹었어. 아니야, 그래도 나 진짜 많이 먹었어. 나 많이 먹었어. 그죠, 그죠? 룰루한테 따봉 줘야지. 분당 CS가 몇 개지, 나? CS 166개 먹었는데. <laughs> 진영불주먹님 65,000원 고마워요.
베인은 괜춘찮하네요. 키키키윽.
감사합니다. Thank you 고맙습니다. 반올림 5.9. 아, 데니스 에이언님 감사합니다.
그냥 이렇게 하죠.
고맙습니다. 28,000원 감사합니다. 와! <laughs> 저 베인 잘하죠? 나 베인 잘한다니까. 내가 이게 이즈리얼이랑 바루스가 똥챔이라니까. 베인이 가챔이라니까.